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4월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한 번 더 합니다. 5월에도 더 큰 은혜로 살 줄을 믿습니다. 5월에도 더 큰 은혜로 살 줄을 믿습니다. 아멘. 매주 금요 라파 기도회 때마다 창세기 12장부터 시작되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을 살피며 함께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도 찬양과 말씀과 기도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믿음으로 순종했던 아브라함을 연단하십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본 것처럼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 비전의 땅, 가나안에 도착하자마자 심한 기근을 만납니다. 안타깝게도 아브라함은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야 인내하지도 않았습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환경과 상황에 따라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자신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거짓말을 한 결과 애굽에서 바로에게 고초와 수치를 당했습니다. 믿음의 사람, 비전의 사람 아브라함이 겪었던 두 번째 시험은 대인 관계의 시험이었습니다. 재물이 많아진 탓에 아브라함의 목자들과 조카 롯의 목자들 사이에 다툼이 일어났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전을 품은 사람답게 믿음으로 너무나도 성숙한 모습으로 롯에게 그가 선택한 요단 지역 소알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땅을 양보합니다. 조카 롯과의 결별을 평화롭게 잘 마무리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14장은 성경에 기록된 최초의 전쟁 이야기입니다. 이 전쟁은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나서 75세에 가나안에 온 지 약 9년이 지난 때 그가 84세가 되었을 즈음 발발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은 북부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이 4개국 연맹, 시날, 엘라살, 엘람, 고임 이 나라와 이 가나안 남부 사해 지역을 중심으로 형성된 5개 동맹국들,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벨라, 곧 소알과의 전쟁이었습니다. 이들이 다 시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 사해에 모였습니다.
이 전쟁의 원인은 이 가나안 남부 사해 지역을 중심으로 형성된 5개 동맹국들이 12년 동안 이 북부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4개국에 조공을 바치면서 충성을 해왔어요. 그런데 바로 이 가나안 북부 메소포타미아 동맹의 맹주 엘람왕 그돌라오멜에 대항하여 반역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 전쟁의 근본적인 원인 중에 하나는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에 오자마자 겪었던 무서운 기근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기근 때문에 경제가 너무 어려워지면서 보통 때 바치던 조공과 조세가 갈수록 이들 나라에 고통을 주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이들 이 사해 남부 사해 지역의 이 5개 국가들이 그럼에도 나름대로 열심히 힘을 <laughs> 모아서 군사력을 키우면서 힘을 합치면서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겼을 때 어쨌든 용감하게 반란을 일으켰고 초기에는 그 기세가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북부 4개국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동맹국의 맹주 엘람왕 그돌라오멜이 나머지 동맹국들과 연합해서 진압군을 편성하여 남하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동부로부터 쭉 남하해서 이제 가데스, 엔미스밧을 거쳐서 오히려 회진해가지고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가장 이제 소돔과 고모라 지역, 이 지역을 이제 진압하고자 또 함께 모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반란군을 진압하는 이 그돌라오멜 왕의 공격 최고의 목표는 이 반란군의 핵심인 소돔과 이 고모라 지역이었습니다. 기세등등한 침략군의 사나운 공격에 이 방어군의 방어선은 순식간에 무너지고 그들은 사방으로 목숨을 구하기 위해 도주하는 신세로 전락하고 맙니다. 소돔과 고모라 왕도 도주하다가 자기들이 이제 함정으로 이용하려고 했던 그 역청구덩이에 자기들이 빠져가지고 참 고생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반란군을 진압한 이 4개국 연합군은 소돔과 고모라 전투를 승리로 하고 그리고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 돌아가게 됩니다. 12절입니다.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아브라함을 떠나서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던 롯에게 불행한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바로 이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재물을 빼앗기고 목숨까지 위태로운 포로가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결국 이 전쟁의 가장 큰 원인은 인간의 탐욕입니다. 이처럼 옛날이나 지금이나 인간들의 전쟁은 탐욕에 기인합니다. 여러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그 배후에 뭐가 있는지, 지금 이스라엘과 중동에 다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욕심을 잠시 이렇게 숨겨두면서 결국은 탐심으로, 탐욕으로 이 전쟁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세계의 이 역사는 이 탐욕으로 뺏고 빼앗기는 이 전쟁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1절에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 나는 것이 아니냐. 여기 정욕이라는 단어, 헬라어 원어는 쾌락주의의 그 근원이 되는 말입니다. 인간의 동물적인 욕구, 감각적인 욕구, 이기주의적 욕구를 의미합니다. 성경에 말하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죄의 본질이 바로 이 이기적인 욕망이라는 사실이에요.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죄를 범한 이후 그것을 먹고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뒤틀린 욕망 때문이었습니다. 이기적인 욕망, 결코 만족될 수 없다는데 그 비극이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2절에는요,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다시 12절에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탐욕을 쫓아서 아브라함을 버리고 눈에 보기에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과 같았던 그 부유한 도시 소돔까지 이동하면서 승승장구하고 있던 롯이었습니다. 그러나 롯의 성공시대는 너무나 짧았고 롯은 재물도 빼앗기고 전쟁 포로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세상적 성공만을 추구하는 사람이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의 성공은 마치 칼날 위에 서 있는 것 같은 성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롯이 선택한 이 요단 지역, 보기에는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던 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은 창세기 13장 13절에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전쟁의 배후에 이런 원인들, 이것들을 살펴보면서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했던 롯의 가치관이 무엇인지, 롯이 도대체 어떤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살았는지, 거슬러 올라가서 어쩌면 아브라함을 따라서 가나안에 들어온 목적이 무엇이었는가. 오늘 본문에 이 롯을 묘사할 때 꼭 같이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12절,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16절을 보십시오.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았더라. 항상 롯 그리고 재물입니다. 이 재물이 바로 롯의 탐욕에 그렇게 숨겨져 있었던, 감추어져 있었던 그 탐욕의 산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탐욕은 첫째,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하고 분별력을 흐리게 만든다는 사실이에요. 이 탐욕의 눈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소돔과 고모라를 보았어요. 근데 거기에 영적인 기류와 그 사람들의 영적인 죄악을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곳으로 착각을 하고 소돔과 고모라를 선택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탐욕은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합니다. 그리고 분별력을 흐리게 만드는 것이죠. 결국은 재물도 잃고 자신의 생명을 잃을 위기를 자초했다는 사실이에요. 둘째, 이 탐욕은 우리를 위기에서 건져낼 능력이 전혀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롯이 그토록 소중히 여기고 아끼고 생명처럼 여겼던 이 재물은 전쟁으로부터 롯을 절대로 보호할 수도 없었고 구원할 수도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12장에 예수님이 경고하십니다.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그리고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있는데 그 밭의 소출이 풍성합니다. 심중에 생각하여 말합니다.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내가 이렇게 하리라. 지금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 두리라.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여기 계속 반복되는 주어가 무엇입니까? 내가. 그리고 이 부자의 중심에는 나 중심, 자기 중심, 모든 초점이 자기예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모으고 내가 결정하고. 그런데 하나님의 경고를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이 부자가 얼마나 지혜로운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지혜롭게 이 일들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탐욕으로 가득한 자기 중심, 나 중심에 그 재물을 쌓는 탐욕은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 자라고 불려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탐욕은 절대로 우리를 위기에서 건져줄 능력이 못 됩니다. 미국의 신학자 라인홀드 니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욕망이란 창조 때 주어진 인간 본성이 아니라 이기적 동물로 타락함으로 나타난 제2의 습성이다. 다시 읽어드립니다. 욕망이란 창조 때 주어진 인간 본성이 아니라 이기적 동물로 타락함으로 나타난 제2의 습성이다. 그러니까 탐욕은 인간의 본성이 아니라 그 창조 이후로 하나님은 절대로 탐욕적인 인간으로 사람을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이 탐욕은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나타나게 된 제2의 습성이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어거스틴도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죄악된 욕망은 본성이 아니라 본성의 질병이다. 죄악된 욕망은 본성이 아니라 오히려 그 본성에서 파생된 질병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탐욕은 본성이 아니라 본성에서 파생된 질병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탐욕은 마치 우리가 코로나에 감염된 것처럼 영적으로 병에 걸린 상태를 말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탐욕은 절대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 아니에요. 탐욕하는 인간은 절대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탐욕이라는 것은 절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원래 창조 질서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악으로 말미암아 본성에서 파생된 제2의 습관과 같은, 그리고 영적 질병에 걸린 것과 같은 이 탐욕의 본성과 싸워야 한다는 거죠. 그 탐욕을 방치해 두고 나면 결국 감염이 되어서 죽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탐욕을 경계하셔야 합니다. 탐욕을 경계해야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을 흘려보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의 근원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축복하셨습니다. 그런데 탐욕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을 흘려보내지 못하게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스라엘에 두 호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북부 갈릴리 호수예요. 호수가 얼마나 큰지 뭐라고 불러요? 갈릴리 <laughs> 바다라고 부릅니다. 또 하나의 호수는요, 이스라엘 남쪽에 있는 사해입니다. 역시 소금 바다라고 불립니다. 자, 이 두 호수는 모두 요단강 줄기를 따라서 헐몬산으로부터 내려주시는 풍성한 물을 공급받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갈릴리 바다는 풍성한 물을 받은 만큼 다시 요단강으로 흘려보냅니다. 그래서 그 물이 흐르는 곳마다 생명이 있습니다. 그 물이 흐르는 곳마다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똑같이 요단강 줄기를 통해서 헐몬산으로부터 내려오는 풍성한 물을 공급받고 있지만 사해는요, 그를 모두 가두어 두고 아무데로도 흘려보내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해는 그 이름 그대로 생물이 살 수가 없습니다. 자기도 죽고 모든 것을 죽게 합니다. 인류의 가난과 기근은 냉장고를 발명하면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인류학자들, 사회학자들이 있습니다. 냉장고, 냉동실 문이 닫히지 않을 정도로 꽉꽉 채워둡니다. 지금 저희 집에도 그래서 고장이 났습니다. 냉장고만이 아니에요. 김치 냉장고가 또 필요해요. 김치는 따로 저장해야 돼요. 또 냉동고가 있습니다. 아주 오래 얼려두고 오래 저장해 두어야 될 것도 있다는 거죠. 왜 저장을 하죠? 지금은 안 먹어요. 그런데 언젠가는 먹을 생각으로 꽉꽉 쟁여 놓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나중에 다 먹습니까?
제가 오늘 저희 집에 박일매 사모로부터 보고 받은 대로는 그렇게 모아두고 나중에 먹어야지 했던 생선도 썩고 냉동실에서, 그래서 오늘 많이 방출을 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중에 먹습니까? 여러분, 안 먹고 못 먹고 먹을 수가 없게 되고 버리는 것이 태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후회하죠. 아, 이렇게 버릴 것 같았으면 내가 좀 일찍 먹든지 좀 일찍 이웃들과 나누고 내가 조금 일찍 노재한 목사님 댁에 좀 드렸어야 했을걸 하고 후회를 하지만 그때가 너무 늦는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축복을 흘려보내지 않으면 사해 같은 인생이 되고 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롯은요, 소돔과의 고모라에 살고 있었지만 거기 왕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방인이잖아요. 근데 왜 롯을 잡아갔어요? 그 재물을 왜 다 노략질해 갑니까? 롯이 엄청난 부자예요. 롯이 엄청난 부자인 거예요. 왕도 아닌데. 그러니 롯을 잡아가고요, 롯의 재물을 다 노략해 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축복을 모아두고 쌓아두고 저장해 두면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땅에 묻어두지 마. 옛날에 보물들 땅에 묻어뒀거든요. 나중에 보면 어디다 묻었는지도 모르죠. 도둑이 다 도굴해 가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하늘에 보물을 쌓아둬라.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하늘 창고는 녹도 없고 좀도 없고 도둑도 없다. 우리 교회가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가정이 받은 축복을 흘려보내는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 은혜와 복을 아낌없이 흘려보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 집사님 부부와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하는데, 목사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많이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의 일을 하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축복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또 할 수 있는 일은 뭐죠? 지금 전쟁으로 모든 재물 있고 포로가 되고 탐욕으로 쫓아갔던 롯에 대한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렵더라도 약속의 땅에 거해야 합니다. 결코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땅을 선택해서 거주해서는 안 된다는 하나님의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이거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징계를 통해 교훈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롯이 재물 다 뺏겼죠. 그리고 포로로 잡혀갔지만 죽지 않았다는 거. 이건 하나님이 롯을 아직까지 사랑하시는 증거고요. 나중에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유황과 이 불을 비처럼 내리시는 그 심판 속에서도 누구를 구원하십니까? 롯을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이에요. 5살짜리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이가 집에서 놀다가 집에 저기 조상적부터 내려오는 고려청자를 가지고 놀다가 이 아이의 손이 이 주둥이라서 이렇게 들어가고 만 거예요. 빼려고 하고 엄마가 와서 뭐 비눗물을 하고 뭐 방법을 써도 이걸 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저녁이 되니까 이제 아빠가 들어오셨어요. 아빠도 여러 방법으로 빼려고 하면 더 손만 아프고 아이는 울고 땀이 나고요. 결국 아버지가 중대한 결심을 합니다. 조상부터 <laughs> 내려오는 가보와 같은 이 고려청자 수천만 원짜리 깨기로 결정합니다. 눈물을 머금고 망치로 톡 때리니까 쫙 갈라지는 거죠. 아이의 손이 빠졌습니다. 아빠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렇지만 아이한테 뭐라고 할 수 없고 방으로 들어가시고 울고 있는 이 아이를 달래면서 엄마가 물어봤어요. 얘야, 왜 고려청자에 손을 집어넣었니? 엄마, 그 안에 500원짜리가 있었어요. 그리고 500원짜리 좋아요. 이걸 놓으면 되는데, 놓으면 되는데 주먹을 쥐고 있으니 뺄 수가 없었고 결국 고려청자는 깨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부여잡고 무엇을 쫓으며 살고 있습니까? 누가복음 6장 38절에 말씀하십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주는데요. 내가 주는데 그 다음에 누가 주신다고요? 예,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계좌 이체하신다는 건가요? 그 전화인가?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누가? 하나님이. 어떻게 주신다고요? 후히 대어 누르고 흔들어서. 여러분 대박이나 여러분 말에다가, 그쵸? 쌀이라든지 이거 할 때 조금이라도 더 <laughs> 받으려고 어떻게 해요? 꽉꽉 누르고 또 뭐요? 흔들어야죠. 흔들어서 채운다. 근데 내가 주면, 내가 나누면 하나님이 그렇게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채워주시겠다, 안겨주시겠다고 약속하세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다. 히브리서 13장 16절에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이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선을 행하는 거, 나누어 주는 거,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예요. 오늘 롯이 소돔을 선택한 그 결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4월까지도 우리 은혜로 왔습니다. 하나님 주신 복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나누고 베풀고 섬길 때 하나님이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안겨주시는, 우리의 선을 행함과 나눔의 제사를 기뻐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축복의 물줄기가 닫히지 않고 축복의 하늘문이 닫히지 않고 아멘하여서 정말 차고 넘치는, 차고 넘치는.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가 뭐예요? 성전 문지방으로부터, 거기 성소로부터 뭐예요? 물이 흘러서 발목에 차고 무릎에 차고 허리에 차고 헤엄칠 만한 그 생수의 강을 이루고 그 강물이 흐르는 곳마다 강 좌우에 과실을 맺는 나무들을 주시고 그 물이 흐르는 곳에 그 사이에 그곳에 생명이 들어가서 모든 이가 제가 새벽마다 기도하는 그 기도예요. 하나님, 이 강단으로부터, 이 제단으로부터 이 생명수가 흘러서 강을 이루어서, 충만한 강을 이루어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현장에 곳곳에 그 생명이 흘러서 거기 생명이 되고 축복이 되는 역사를 주시옵소서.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